삼월 이십사일에 방송된 KBS2TV 일일드라마 비밀의 여자에서는 꼼수를 쓴 주애라의 남유진과의 불륜을 덮는 정현태의 모습이 비춰졌습니다. 이날 남유진과 주애라의 불륜을 알게 된 정현태는 자식까지 있는 사람이 어찌 이러냐며 언제부터냐고 따졌습니다. 죽을 죄를 졌다는 한기웅의 정현태를 주애라를 바라보며 우리 겨울이 직장 동료이자 친구 아니었나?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의심하는 날 속여가면서 재미있었나? 언제까지 속일 생각이었어? 라고 분노했습니다. 남유진은 자신이 잠시 미쳤었다며 용서해달라고 조아렸고 정현태는 이 일 그냥 못 넘어간다고 선언했습니다. 정겨울이 몸도 안 좋은데 이 사실을 알면 어떻게 하냐고 말하는 남유진의 정현태는 겨울이 생각하는 사람이 일어나 라며 오열했습니다. 정현태가 떠나고 불안해하는 남유진을 본 주애라는 왜? 잠시 미쳤다고 하면 될 거 아니야? 아까 정말 가관이더라? 나랑 만나는 게 미쳐서 그런 거였니? 라고 불쾌해했습니다. 남유진은 장인어른이 난만중한테 말하면 쫓겨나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주애라가 원하는 와이제이그룹 안방마님 자리도 물 건너간다고 경고했습니다. 정겨울은 아기에게 엄마가 지금은 널 볼 수 없지만 엄마는 우리 소희 만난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해. 엄마 아빠 딸로 태어나줘서 정말 고마워. 우리 가족 행복하게 잘 살자. 라고 말했고 그의 방문을 열었던 정현태는 모든 것을 듣고 눈물 흘렸습니다. 정현태는 정겨울이 좋아하는 만두를 건네며 보고 싶어 왔다며 차마 불륜에 관해 말하지 못했습니다. 회의 중에도 집중 못하는 남유진을 본 주애라는 아예 대놓고 바람 피우다 장인어른한테 들켰다고 말하지 그래? 정신 차려. 뭐 하는 거야? 라고 따졌습니다. 죽을 날 받아놓은 사형수 심정이라는 남유진의 그는 겨울이 아빠는 별 얘기 없어 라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한편 오세리는 흥신소에서 장미가 본명이 아니었다며 본명이 주애라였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서태양은 주애라와 찍은 사진을 보며 과거 사고 당시를 떠올렸습니다. 사고로 남자를 밀쳐 쓰러지게 만든 서태양은 주애라를 구해 찢어진 입술을 치료해줬습니다. 주애라는 대체 나한테 왜 이렇게까지 해요? 내가 불쌍해서 그래요? 라고 물었고 서태양은 아니요. 내가 본 당신은 좋은 사람이니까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에 헛웃음을 날린 주애라는 나에 관해 아무것도 모르면서 라고 말했고 서태양은 길고양이를 돌보던 그의 모습을 봤다며 나비 좋아하는 사람치고 나쁜 사람은 없더라고요. 라고 밝혔습니다. 나 같아서 밥 몇 번 준 거밖에 없고 나비를 좋아하지 않는다는 주애라의 그는 생일이 언제예요?
저녁은 먹었어요? 생일 파티하러 가요. 라며 그를 데리고 식당으로 향했습니다. 서태양과 식당에 온 주애라는 커플에게 사진을 찍어준다는 직원의 말에 당황하며 저희 커플 아니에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서태양은 직원에게 사진을 인화해달라며 주애라에게 생일상에 대한 보답으로 자신이 갖겠다며 지금은 생일 같은 날들 보내고 있죠 라고 미소 지었습니다. 정현태는 전겨울을 생각해 남유진에게 이번 한 번만 눈 감아주겠다며 주애라를 회사에 그만두게 하고 헤어지라고 말했습니다. 주애라는 회사를 그만둬야겠다는 남유진에게 절대 회사 그만 못 둬. 내가 왜 회사를 그만둬야 하는데? 라고 따졌습니다. 이에 남유진은 그럼 내가 그만두냐? 장인어른 심기부터 달래놓고 우리 그 뒤에 생각하자. 부탁한다 라고 애원했고 자리를 박차고 나간 주애라는 내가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절대 그만 못 둬 라고 분노했습니다. 오세연은 과거 서태양의 서랍에 감췄던 사진을 꺼내보고 이 여자가 주애라인가 보네 라고 말했고 주애라의 졸업사진을 찾았다는 흥신소의 말을 들었습니다. 사진을 받아본 오세연은 서태양이 가진 사람과 다른 여자의 이 사람이 주애라라고요? 아니에요. 얼굴이 달라요. 라며 다시 알아봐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주애라는 어떻게 하지? 분명 방법이 있을 거야. 생각해봐. 라며 머리를 굴렸고 부탁할 게 있다는 차영란의 전화를 받고 무언가 떠오른 듯 미소 지었습니다. 주애라는 남유리가 커피를 들고 오자 일부러 발을 걸어 아이를 안고 있는 차영란을 감싸고 커피를 뒤집어 썼습니다. 주애라가 고통스러워하던 중 집에 돌아온 전겨울은 주애라에게 자신의 옷을 건네며 옷은 잘 맞아? 병원 안 가봐도 돼? 화상 자국 남을까봐 걱정돼. 너 아니었으면 우리 소희 정말 큰일 날 뻔했어 라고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차영란은 주애라에게 주 실장이 여러 가지로 많은 도움을 주네 라고 고마워했습니다. 이에 주애라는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마지막으로 손녀분까지 구할 수 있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울먹였고 차영란은 회사를 그만두냐고 물었습니다. 차영란은 정현태를 찾아 선을 넘으셨습니다. 주 실장한테 회사 그만두라고 하셨다면서요. 사돈이 뭔데 그만두라고 하시는 거예요. 왜요? 우리 유진이가 비서인 주 실장이랑 바람이라도 날까봐 그런 거예요? 이유를 계속 물어봐도 말없이 그만둔다고 하다가 사돈 때문이라고 하더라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돼서요. 라고 따졌습니다.
주애라가 그럴 사람이 아니라며 오늘 전겨울의 딸을 구했다고 말하는 차영란의 정현태는 깜짝 놀랐습니다. 남유진은 차영란에게 얘기하면 어떻게 하냐며 정현태를 걱정했고 주애라는 아니, 절대 못 그럴걸? 겨울이 아빠, 당신 딸 끔찍이 생각해서 눈 감겠다고 한 사람이야. 사모님한테 얘기해서 겨울이 귀에까지 들어가게 한다? 아니지. 겨울이 눈수술까지 포기하고 낳은 딸이야. 그런 당신 손녀를 내가 구하기까지 했는데 절대 얘기 안 하지 라고 확신했습니다. 주애라는 정현태를 찾아 사죄드리러 왔습니다. 그동안 심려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그리고 본부장님과는 헤어졌으니까 더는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정현태는 남소희를 구해줬다 들었다며 고맙다고 말했고 주애라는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이에요. 그 뜨거운 차를 어린 소희가 뒤집어썼다고 생각하면 끔찍해요. 제가 다쳐 천만다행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회사는 그만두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정현태는 미안함에 헤어졌으니 회사는 그만두지 말라고 말했고 주애라는 감사합니다. 라고 울먹이며 연기했습니다. 흥신소 직원은 오세연에게 다시 알아봐도 졸업사진 속 여자가 주애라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오세연은 자신이 직접 알아보겠다며 주소를 알려달라고 말했습니다. 주애라는 남유진에게 자신의 사직서를 당장 째버리라며 겨울이 아버지 입으로 직접 들었어 라고 말했고 회사를 찾은 오세연은 주애라에게 다가갔습니다. 누구냐는 주애라의 오세연은 혹시 서태양 씨 아시나요? 라고 물었습니다. 주애라는 잊었던 이름인 듯 서태양이요? 라고 되묻는 장면으로 이번 화는 끝이 납니다.